안녕하세요, 솔향산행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변함없이 지금 난초 산행을 약 한 두 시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산에는 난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드문드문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난초를 이렇게 보니까 예, 아주 변으로서는 아주 참 손색이 없는 난초라서 제가 지금 열심히 보고 또 얘는 또 하나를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어제 감기가 어제 비를 많이 맞아서 감기가 좀 와가지고 콧물이 약간 흘립니다. 요새 코로나 때문에 감기가 걸려도 영 안 좋고 조심해야 되는데 어제 좀 비를 맞아서 <clears throat> 목도 콱콱 더 챙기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좀 일찍 하고 일찍 마치고 가서 좀 그냥 약국에서 판콜이라도 하나 사 먹고 잠을 한숨 더 푹 잡을 예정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난초가 있는데 변으로서는 아주 좋습니다. 까랑까랑합니다, 변은. 근데 앞으로 발전은 얘가 어미인데 얘가 어미인데 얘에서 얘가 발전한 거 보니까 또 내년에는 또 발전이 더 잘 될 것 같네요. 에, 또 여기 얘는 누가 이렇게 팠다가 살짝 묻어놓은 난초인데, 예, 올 신화가 이렇게 붙긴 했는데 이제 더 커봐야 알겠습니다. 얘는 또 난초가 여기는 그렇게 많지를 않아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또 그렇고요. 우리 사장님들 또 요즘에 산에 가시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산에 가셨으면 대박 나시고 또 좋은 진짜 한번 일색일란을 한번 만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지금 일색일란을 못 만났다는 소리는 않습니다. 저도 좋은 난초는 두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 캤었습니다. 세 번 산채를 했는데, 예, 그게 이제 배, 하나는 배양 중에 있고 두 개는 이제 옛날, 옛날 시절에 그냥 그렇다고 치겠습니다. 왜냐하면 또 조-, 아침에 또 좋은 얘기도 아닌데 노다지 그런 얘기하면 뒤새기는 것 같아서 얘기는 않고, 일색일란이 만나는 게 평생에 한 번이라도 만나면 참 좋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이게 저도 다녀보면 그렇게 그냥 난초가 그렇게 반겨주고 막 그러는 난초는 그렇게 쉽지를 않네요. 예, 여기는 산속인데 옆에 교량, 교량 공사를 해놔라고 망치 소리가 좀 많이 들려요. 교량 공사를 해놔라고. 그래서 좀 시끄럽긴 합니다. 그래도 뭐 제가 이렇게 그 유튜브 찍는 데는 그렇게 지장은 없고요. 예, 제가 또 아까 잔대를 한 주먹 채취를 했어요. 이제 집에 가서 그놈을 좀 닭을 넣고 푹 가서 몸보심 좀 하려고 제가 그 딱지를 한 주먹 채취를 해놨습니다. 근데 이제 이쪽은 그렇게 좋은 것이 없어서 제가 또 좋은 거 또 이렇게 만나면은 좋은 거 만나면은 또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제가 어쨌든 왔으니까 열심히 또 한 두 시, 한 시나 한 시, 한 시경이면 내려갈 예정으로 하겠습니다. 두 시는 너무 늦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딱줄을 탁, 탁 넣고 엄나무하고 얘하고 <laughs> 넣어서 폭 와서 몸보심 좀 해야 또 산을 탈 것 같습니다. 사장님들도 오늘 휴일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